합시다.
이거 저희가 진도 처음 나온 거예요. 아닌가? 아, 우리 알려주려고 따로 올린 것이구나.
야, 나무젓가락이냐?
응.
<laughs>
있으시게.
자, 아무튼간에. 자, 29번. 29번. <laughs> 자, 부분합이 주어진 등비수열의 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첫째 항부터 자, 5항까지 합이 1이고 첫째 항부터 10항까지의 합이 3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15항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줬네요, 얘들아. 자, 그러면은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이 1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S5지.
네.
여기에서 1-r분의 자, 첫째 항 모르니까 A1, 그 다음에 1-r의 5제곱, 항의 개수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시고 이게 합이 1이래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합이 1이라고 잘 쓰시고, 자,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합이 3이래요. 자, 그러면은 첫째 항부터 10번째까지 합은 S10. 자, 그래서 1-r분의 똑같이 들어가고 뭐만 바꾸면 되는 거야? R의 10제곱 요것만 바꾸면 되는 거야. 얘가 3이래요. 이렇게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한번 봅시다. 접근을 할 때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요거 3배만 하면 되지, 그치? 얘가 3배 하면은 3 되는 거잖아. 양쪽 3배 하면은. 그럼 똑같이 3이니까 같다라고 놓을 수 있겠죠. 그래서 3 곱하기 A1에 1-r의 5제곱 이렇게 쓰시고 1-r. 자, 여기에다가 3배 했어. 그러면 3 되잖아. 똑같죠? 자, 그래서 1-r 분의 따라오고 있어?
네.
자, A1 1-r의 10제곱 이렇게 들어가네요. 날려버릴 수 있죠. 너도 저리가 할 수 있지. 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3 곱하기 1-r의 5제곱은 그대로 놓으시고 이거 인수분해 실은 될 거거든? 왜냐면 1의 제곱 마이너스 r의 5제곱의 제곱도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제곱 빼기 제곱 나왔지. 합차 공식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1 빼기 5제곱. 경순이 뭔 생각해? 자, 1 플러스 5제곱. 자, 그 다음에 3에다가 1 마이너스 r의 5제곱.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짝짝 날아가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3 이렇게 쓰시고 1 플러스 r의 5제곱 들어가시고, 자, 이거 넘어가면은 r의 5제곱 얼마입니까? 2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나왔어. 자, 그래서 우리가 r이 하나 나왔는데, 그러면 r을 대입해서 봅시다. 자, R5 있었죠? 아, S5 있었죠? 자, 요거 A식이라고 해가지고 A식에다가 한번 대입을 해보자고. 자, 대입해보면은 S5는 자, 1-R분의, 근데 R이 잠깐만 너무 저기 한데?
가만히 있어봐라. 아, 저거 한꺼번에 구하라는 거구나. 자, 보자. 자, 여기에서 이제 1-r 분의 a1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2 들어가지.
네.
그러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아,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들어가시고 얘가 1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양변에 이 마이너스 1을 좀 곱해보면 1-r분의 a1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문제의 결론 S15. 자, 첫째 항부터 15항까지 합을 구하랬지. 자, 그러면은 1-r 분의 a1에 1-r의 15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1-r 분의 a1 곱하기 1-r의 5제곱의 세제곱은 15제곱 맞죠? 자, 이렇게 하면 똑같은 거지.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자, 곱하기, 자, 요거의 세제곱이야. 자, 2의 세제곱 얼마? 8, 1 빼기 8, 7.
7. 마이너스 7.
그럼 얼마?
8. 아니, 마이너스 7.
7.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7.
<laughs> 해봅시다.
249쪽.
249쪽. 아, 아니, 잠깐만.
뻥이네.
254쪽. <laughs> 나도 속았네.
아.
254쪽.
아.
준아, 공부 안 할 거야?
네. 해야죠.
해야죠. 말로만 맨날. 자, 얘들아, 이거 정방향으로 풀었는데 지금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줄 거야. 잘 보세요. 자, 일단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선생님이 A1, A1R, A1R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볼게. 자, 첫째 항이고 R 곱해졌으니까 둘째 항. 그 다음에 R 한 번 더 곱해졌으니까 몇째 항이야?
했지?
셋째 항이지, 그치? 맞아? 자, 이거를 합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S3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셋째 항까지의 합.
네.
되십니까? 자, 그러면은 S6 마이너스 X3를 한번 해볼게, 얘들아. 그러면은 여섯 번째 항까지 합한 거랑 셋째 항까지 합한 거를 빼준 거지. 그러니까 1부터 6까지의 합 구한 다음에 1부터 3까지 합을 빼준 거야. 그러면 뭐 몇부터 몇까지만 남는 거야?
4, 5, 6.
4, 5, 6만 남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은 A4, 그러면 A4가 A1에 R에 세제곱, A5는
A R4
R4, 그리고 R5 이렇게 들어가죠.
R5
4, 5, 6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거를 잘 보면은 여기에 자, 뭐가 곱해졌죠? 곱하기 R 세제곱 곱해졌지.
R3
자, 여기도 R 세제곱 곱해졌지.
R R3
자, 여기도 R 세제곱 곱해졌지, 그치? 자, 전체적으로 잘 보면은 그러면 이거를 자, 한 묶음으로 잘 보시고 여기에다가 R 세제곱을 곱하면 다음 번째 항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R 세제곱 곱하면 다음 되잖아.
예.
맞습니까?
예.
그럼 얘도 등비수열 관계를 이루는지 한번 볼 거야. 자, 선생님 지금 써놓은 게 A1, A2, A2, A3 맞습니까? 예, S3에서 A1, A2, A3 세 개 더해놓은 거 맞지? 앞에 세 개. 그 다음에는 선생님 이거 뭐 해놓은 거야? X6 마이너스 X3 이거 뭐 해놓은 거야? A4 플러스 A5 플러스 A6까지 해놓은 거지.
네.
맞니?
예.
자, 그러면은 1, 2, 3, 4, 5, 6. 자, 앞에서 순서대로 3개씩 합해가고 있지. 자, 3개씩 합해가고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R 세제곱 곱하면 얘가 되는구나. 자, 그 다음번에 S9 빼기 S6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은 너네 요거 뭐 남는 거야? 7, 8, 9 남는 거지.
7 8 9.
이거 되니?
네.
자, 그러면은 너네 요거 A1에 R에 6제곱.
6 7 8.
자, 1, R, 8. 그 다음에 A1, R, 아이고, 잘못 썼네. 7, 8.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보자고. 자, 여기에서 뭉뚱그려서 몇이 곱해줘야 되는지. R 세제곱 곱하면은 6제곱 맞습니까?
예.
7제곱, 8제곱 맞습니까? 아, 자, 이렇게 앞에서부터 개수가 동일한 등비수열의 합도 똑같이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항의 개수가 동일한 등차 수열의 합도, 등비 수열의 합도 등비 수열이다. 적어 놓으세요.
위에서부터 다요?
아니, 그것만.
항의 개수랑 근데 지금
이거 적어 놓는 것도 좋겠죠. 이제 왜 그렇게 되는지 복습할 수 있죠. 아니면 영상을 한번 돌려보든지 해도 되고.
이거 지금 이거 찍은 거 아니죠?
이거 찍었어.
와.
자, 항의 개수가 동일한 등비수열의 합도 등비수열을 이루는 걸 우리가 봤지. 자, 이걸 사용해서 이제 풀어내면은 우리 이거 금방 풀 거야.
일단 적으시고. 자, 다 적으신 것 같고 이제 앞에 보세요. 자, 이 문제를 이제 풀어볼게. 얘들아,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이 1이고 10번째 항까지 3이래. 그러면 자, S5가 지금 1이라는 거고, 그러면 S10 빼기 S5 한번 해보자고. S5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더하기 A5 이렇게 해서 5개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거 빼면은 얼마냐면은 3 빼기 1이죠.
6, 7, 8, 9, 10. 아, 뭐야?
그러니까 2가 되겠죠. 그래서 A 요거는 6, 7, 8, 9, 10. 자, 이렇게 되겠지. 5개 나오겠지. 자, 10개 1부터 10에서 1부터 5를 빼면은 6부터 10만 남겠죠. 따라오십니까? 자, 그러면은 요게 항의 개수가 똑같고 차례대로 가고 있지. 자, 그러면 5개, 5개야. 그러면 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랬죠? 되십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A, 자, 11, 12, 선생님 물어볼게. 너네가 대답해봐. 14, 자, 15까지의 합이 얼마일까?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랬잖아. 4 맞습니까?
네.
2 곱해 있고 2 곱해 있고 맞아?
네.
다 더하면
7.
간단하죠? 연립 안 해도 됩니다. 우리
왜 저렇게 하셨지?
개수가 똑같으면 등비수열 된다 그랬잖아. 지금 봤잖아.
아니, 아까
어? 아까 뭐?
그 A 연립한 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연립식을 안 써도 된다고.
예.
그지? 응.
예.
자, 꼭 이렇게 좀 숙제할 때 풀어보기 바랍니다. 니네가 이거 까먹으면 또 그러죠. 아, 씨, 수학 개어렵네. 와, 씨, 등비수를 어떻게 풀라는 거야? 이런 젠장, 어? 그런다고. 솔직히 이 정도면 할 수 있지 않냐? 이 정도면? 시온이 못해? 할 수 있어? 응. 자, 다시 한번 해보시고 다음 넘어갈게요. 2개 남았네.
빨리 끝나겠네.
응.
빨리.
10분에 끝내주셨네.
아니야, 그 전에 끝나. 두 문제 다 깨는 거 맞겠다.
응.
다음 거 보고 있어. 다음 사람.
예?
스파클은 어디서 산 거냐 그거? 그거 파는.
청소 좀 해야겠어.
아, 배려심 많은 아이들한테 그러면 안 되지 내가. <laughs> 야,
네?
니 그러면 안 되지. 영어가 더 많이 하지 않아?
아니요, 수학이 훨씬 많이 나와요.
수학이 심하네요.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한 세네 배 나가는 것 같은데.
영어는 안 남아요.
영어는 한 번도 안 나와요.
남는 건 없어요.
국어.
와, 딱 한 시간만 끝.
그건 그건 진짜 완전 끝.
그건 한 시간 진짜.
근데 그렇게 남는데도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이건 아니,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이게 약간 좀 더 오래 하는 과목이 점수가 좀 낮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안아, 왜 이렇게 그렇게 오래 남는데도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는 거야?
네? 오래 남아서.
어차피 남을 것 같아서.
어. <laughs> 맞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내가 통쾌하게 보내줄 때는 내가 깔끔하게 보낼게. 집에.
그런 적이 있겠지? 예, 지금 찾아보세요.
언젠가는 있겠지. 한번 찾아봐. 생각해봐. 집에 가서 고민해서 생각해보고 생각나면 알려줘.
아, 1년 새도 안 나올 것 같아.
<laughs> 자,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자, SN이 1.999보다 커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의 등비부터, 공비부터 알아봅시다. 얼마 곱해졌어?
2분의 1, 2분의 1, 2, 2분의 1.
여기도 2분의 1, 2분의 1. 자, 공비 2분의 1이죠. 자, 그러면 SN 들어가는데 SN이 1 마이너스 2분의 1, 1 마이너스 R이죠.
네.
첫째 항 1이니까 안 써도 되겠지.
A. 네.
자, 1 마이너스 R분의 N승.
2분의 1.
자, 이렇게 들어가시고 0.999 하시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얘가 2분의 1이잖아.
네.
그러면 2분의 1이 억수를 대가지고 곱해지는 형태로 다시 쓸 건데 일단 써놓고, 자, 이렇게 해서 1.999 해서, 자, 얘들아, 여기에서 2가 이 분자랑 곱해지는 거지.
네.
그러면 2 빼기 2 곱하기 2분의 1의 n승 이렇게 되죠.
네?
1.999.
아, 저기 예.
아니야, 2가 분배돼야 되잖아.
예?
그러면은 너네가 이거 넘어가면은
N인.
0.001 맞습니까?
왜요?
2하고 2 빼기 1.999 맞아?
아, 예. 예.
자, 이거 넘어오면은 2 곱하기 2분의 1의 n승 맞습니까?
2N. 아, N. 네.
야, 근데 2가 약분이 한 번 되지 않을까?
되죠.
2분의 1이 n개 있는 거지.
예.
그러면은 요거는 1000분의 1이고 요거는 2의 n-1제곱분의 1일까?
N분의 1. 왜요?
자, 생각해봐. 자, 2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2의 n승분의 1 아니야? 1은 n승을 해도 1이니까.
네.
맞아? 한 번 약분하면 이거 맞니?
네.
그래요?
N-1
한 번 약분하면은 이렇게 되잖아.
네.
한 번 빠졌다고.
그러네.
맞아, 따라왔어?
네.
어. 역수해도 되니?
네.
역수하면은 뭐가 바뀌어야 돼?
천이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얘들아.
예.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얘가 1로 돼서 얘가 1000이 넘어야 돼. 1024 돼야 돼. 1024는 10제곱이야.
10.
10제곱. n은 11. 10제곱 돼야 되니까 n은 11. 자, 끝 해봅시다.
이건 생각보다 쉽군. 이지 이지.
계산을 좀 잘 해보세요. 다시 하시면서.
예.
그러게. 좀 일찍 끝난 것 같아.
어?
좀 일찍 끝났다.
그니까. 이거는 쌤이 가르쳐 주신 덕분이지.
야, 내 문제 풀고 지금.
수학은 항상 예상 밖이야.
아이고. <laughs>
어?
예상 밖이야.
자, 해봅시다.
애초에 기대를 주면 안 돼.
<laughs> 야, 누가 보면은 열나 잡아 돌렸는 것 같아 보이잖아.
그거 쌤 빼고 다 <laughs>
애들이. 야, 애들이 뭐 내가 이거 뭐지 여기 영상 찍히고 있는데 지금 내가 애들을 자꾸 막 쥐잡듯이 잡고 어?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사람 속으로 욕할 수도 있어.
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이 계략입니다. 정말 이 애들이 계략입니다, 진짜로. <laughs> 진짜로 보세요. <laughs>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나와 있는데, 자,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봐라.
막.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SN이라는 게 나왔는데 SN에서 SN-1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은 얘들아, 첫째 항부터 더해질 거 아니니 얘들아?
네.
어디까지 더해질 거야?
AN.
AN-1, AN까지 더해지겠지. 요거는 뭐니? 요거는
AN-1까지.
A1부터 어디까지 더해진다고? A n-1까지 더해지지. n-1번째 항까지야. 그걸 빼기로 했죠? 빼기로 하니까 다 없어지고 여기까지 없어지고 뭐만 남는 거야? AN만 남죠. 이렇게 풀어낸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야. 등차 수열이건 등비 수열이건 어떤 수열이건 이거는 항상 성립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5의 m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에, 자, n자리가 n-1로 바뀌었지. N자리가 다 n-1로 바뀌는 거야. 자, 5의 n-1제곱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1이잖아.
네.
없어지고, 자, 5의 n승 마이너스 5의 n-1승만 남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5의 n-1제곱으로 꺼내줄게. 그러면 5 남고 1 남는 거야. 잡아. 자, 얘랑 얘랑 곱했어. 이거 1제곱이지, 그치? 그럼 지수끼리 더하면은 n승 맞습니까?
네.
자, 그리고 얘랑 얘 곱하면 5의 n-1제곱. 맞아? 자, 그러면은 얘 계산할 수 있어, 너네? 5 빼기 1 4, 4 곱하기 5의 n-1제곱이 an이다 하고 문제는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되십니까?
끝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하셔도 돼. 자, 여기에서 이게 거듭제곱 표현돼 있지. 이럴 때는 무조건 등비수열이라고 판단해도 무관합니다. 근데 이제 너네가 이제 까봐서 좀 안 되면은 다시 돌아와야겠죠. 일단은 등비수열이라고 알아본 다음에를 얘기를 해볼게. n승 달려있어. 1을 넣어볼 거야. 1 넣으면은 A1 맞죠? 첫째 항까지 1 넣으면 얼마입니까? 4 맞아? 자, 두 번째. 자, 여기에서 A1 플러스 A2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를 이제 2를 넣으면은 25, 24 맞습니까?
네.
자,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몇 곱해져 있어?
6.
6 맞아?
네.
자, A3 이렇게 되죠? 잠깐, 맞나? 아, 이게 6 곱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잘못했네요. 4 빼면 얼마야? A2가.
20.
얘가 20이지, 얘가 4니까.
네.
그러면은 곱하기 몇 대 있어?
5.
5대 있죠. 자, S3 볼게요. A1, A2, A3까지 더하지. 그지? 그러면은 3이니까 3 넣어보면은 124 이렇게 되겠지.
120.
자, 얘가 지금 24니까 얘는 얼마야? A3?
100.
100 이렇게 되겠죠. 자, 곱하기 몇 대 있어? 자, 첫째 항이 그럼 4고, 첫째 항이 4고, 그 다음에 공비가 5인 등비수열 일반항 이렇게 써도 되겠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이건 할 수 있어야 된다. 저거는 이제 우리가 빨리 풀 수 있을 것 같고, 자, 요거는 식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요것만 해봅시다. 오른쪽 첫 번째 풀이만 해보세요.
오른쪽만이에요?
오른쪽만 하세요. 자, 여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까지 하는데, 가운데 키포인트 박스 있지, 얘들아.
별표.
키포인트 박스 별표.
앞장도? 별표.
아니. 키포인트 박스 잠깐 앞에 봐. 뭔가 안 지울 테니까.
자, 거기 보시면은 문제 이렇게 돼 있어. SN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A의 R의 N제곱 플러스 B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됐을 때 A 더하기 B, 이 A 더하기 B가 0이면 첫째 항부터 이렇게 등비수열을 갖고 A 더하기 B가 0이 아니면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자, 첫째 항부터가 아니라 둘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다. 등차수열도 같은 개념이 있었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요거 잘 봐봐. 처음에 SN 나와 있는데 R의 N승 앞에 개수야. R 앞에 여기 숫자 있지, 그치? 숫자 이거 얼마야? 그러면 1이라고 할 수 있지. 1 생략돼 있다고 할 수 있죠. 자, 1 더하기 마이너스 1은 빵 되지. 그래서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된 거야. 자, 그게 이게 더해졌을 때 빵이 아니라면은 우리가 둘째 항부터 등비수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요거는 시험 볼 때 딱 숙지하고 들어가면은 좋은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외우는 것 너네 마음이긴 해. 알고 있는 게 시험을 보는 자세겠지, 당연히. 자, 거기 이제 별표 쳐놓고 자, 오늘 여기까지. 꼭 숙제해 주세요. 하고 숙제 얼른.